주말임에도 사무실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주말인데 이렇게 사무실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준비해서 운동도 하고 오늘 또 영상도 찍고 주말에 있었던 일도 사진도 올리고 해야 돼서, 요즘에 이렇게 새롭게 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잠깐만요. 전 지금 좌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요즘에 새롭게 이렇게 한 분 한 분 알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재미에 또 지내고 있고, 서울에 계시는 스폰서님이랑 통화를 한 1시간 했나? 지난주에 한번 했었는데 선생님한테 또 들었던 그런 경험담? 그리고 앞으로 제가 해야 될 그런 일들? 그런 걸 좀 얘기하고 싶어서, 이 영상으로 남겨놓으면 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내가 보게 되면 다시 리마인드를 할 수 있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에 또 풋살이 있거든요. 김해 쪽에서 풋살이 있어가지고 사무실 갔다가 영상 촬영하고 이제 운동하러 가야 될 것 같아. 여자들이 자기 관리하는 남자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건강 관리를 하는 남자를 선호한다며. 난 몰랐지. 그걸 알았으면 운동을 꾸준히 했겠지. 아, 농담이고요. <laughs> 뭐 일단 가보겠습니다. 한 사십 분 가야 되거든요. 주말이라 차가 안 막힐 줄 알았는데 주말에 차가 더 많네. 다들 놀러 갔다 오시는 건지. 아, 전 여행을 진짜 좋아하는데 놀러 갈 곳이 없어. 부산에 이쪽에 아는 것도 없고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좋은 여행지나 이렇게 주말 일 박 이 일 정도 다녀올 수 있는 괜찮은 곳 있으면. 참고로 저는 사람 많은 데보다 조용한 데가 좋아. 약간 그냥 조용하고 고기 구워 먹고, 제가 또 술 담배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사진 찍고 이렇게 바람 쐬기 좋은 곳 추천해 주시면 제가 그쪽에 또 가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. 나 매일 출근할 때 되게 행복해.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. 아니, 여기가 이제 김해 공항 쪽이라서 이렇게 출근할 때 하늘도 되게 넓은데 비행기들 이렇게 이륙 착륙하는 모습이 매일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좋더라고. 뭔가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잖아. 그래서 일단 거의 회사 도착해서 이제 또 들어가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환기를 좀 시키자.
네, 도착했습니다. 제가 최근에 그 서울에 계시는 선생님이랑 통화를 했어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보고 싶기도 하고 여쭤보고 싶기도 한 게 있어가지고, 선생님이 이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되게 오래 했어요. 그래서 한국 한 삼십 년 역사, 약 삼십 년 역사 중에서 한 이십팔 년 이상을 하고 계신다라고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, 처음에 하셨던 게 이제 글로벌 A사. 그 당시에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사천오백만 국민 중에, 대한민국 사천오백만 국민 중에 이천만 명 이상이 거쳐간 A사. 거기서 되게 또 이제 결과를 이루셨지. 그러면서 이런 많은 젊은 친구들에게 이런 좋은 직업을 소개해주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도 많이 찾고 계시고 현재도 진행 중이신데, 많은 걸 배웠었죠. 저도 많은 걸 배웠었고 사람 대하는 방법. 근데 제가 최근에 고민이 있어서 연락을 드린 건 뭐냐면, 이런 사람들이 떠나갈 때 너무 그 공허한 마음, 그리고 힘들잖아. 내가 정을 주고 함께 이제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했던 그런 시간들, 어, 그런 과정 속에서 사람들이 떠나갈 때, 나는 괜찮은데 상대방이 힘들어서 떠나갈 때 어떻게 버티셨냐 여쭤보니까 선생님은 술로 버티셨대. <laughs> 근데 나는 술을 못 마시잖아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새로운 사람을 또 알아가면 된대. 선생님은 또, 선생님도 되게 힘드셨는데 그 당시에는 조금 이제 내가 더 힘들어할까 봐 좀 편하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떠나가면 내가 정을 주고 마음을 줬지만 그 사람 선택인 거잖아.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떠나가게 되면 또 새로운 사람을 찾아가는 거야. 그 사람에 또 대해서 알아보고, 어, 그 사람은 어떤 일을 할까, 어떻게 살아왔을까 궁금증을 가지고, 또 뭐 하는 친구일까 생각도 해보고, 그러면서 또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해서 알아가다 보면 이 이전에 있던 사람이 뭐 잊혀지진 않겠지. 왜냐면 그 함께 했던 시간이 있으니까. 어, 완전히 잊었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지금 현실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겠죠. 아무래도 그게 뭐 사랑이 됐던 가족이 됐던 사업이 됐던 뭐, 뭐 등등등 뭐 인간관계에 대해서. 그래서 이름을 듣거나 어떠한 이런 추억적인 장소에 갔을 때는 이제 문득문득 생각이 나겠지만, 현재도 조금 더 집중을 하다 보면 이 힘듦은 조금 줄어들지 않겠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또 서울로 가서 뵙고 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즘엔 그냥 바쁘게 지내는 것 같아요. 뭐 진짜 디톡스 고객님들도 만나고 상담도 하면서 운동도 하면서 또 레슨도 하면서 등등등. 영상 촬영도 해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또 사람들이랑 미팅도 해야 되고 상담, 진짜 바쁘게 지내. 근데 바쁘다는 게 좋은 게 아니야. 바쁘다 뭐 아 그러니까 좋다 안 좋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조금 더 바쁘게 현실에 조금 더 집중해서 지내고 있습니다. 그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또 디톡스 제품 있잖아. 단백질, 그 다음에 몸 클린할 수 있는 제품. 그래서 혹시 뭐 건강이나 이런 다이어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디톡스 상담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. 그래서 그렇게 통화가 좀 마무리됐어요. 그렇게 됐고 선생님도 이제 보고 싶어 해주시고 나도 너무 보고 싶어 하고, 왜냐면 너무 존경했던 선생님이시기 때문에. 그래서 한번 가야지, 또 서울 올라가야지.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저는 이제 저녁을 먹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김해 풋살장에 운동을 하러 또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고 있거든요. 다리가 좀 안 좋긴 한데 아, 빨리 약 먹고 치료하고 있어요. 이거 빨리 나아야 조금 더 또 좋은 컨디션으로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저녁을 먹고 천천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풋살화. 야, 누가 풋살화 하나 좀 사줘라. 이거 키 갖고 신고 있다 지금. 네, 풋살장 도착했습니다. 네, 저도 이제 운동 준비해서 이제 다음 게임이거든요. 저희 팀이 다음 게임이라서 옷 갈아입고 이제 운동 끝나고 또 천천히 집으로 복귀해서 내일 또 출근 준비해 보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 잘 챙기시고 혹시 다이어트나 디톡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